사도행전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팔. 헬라의 도시들에서 복음을 전함. 십오 장 삼십육 절로 십구 장 사십일 절. 마게도냐 전도. 여러 차례 이사야는 연안 지역을 언급하고 있다. 어떤 역본들에서는 연안 지역을 섬으로 번역하였다. 그는 야완, 즉 이오니아인 또는 헬라인의 자손들이 식민지화된 땅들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용어가 여호와의 말씀인 토라를 디아스포라에게 전파라고 부르심을 받은 여호와의 종 이사야 이십사 장 십오 절, 오십일 장 오 절, 육십 장 구 절 십 절과 관련하여 자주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은 의미심장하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이 여호와의 종이시다. 그런즉 그리스도께로부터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로 구 절과 사십구 장 일 절로 칠 절에 나타난 계획을 수행하도록 명령을 받은 바울사도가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헬라와 소아시아의 서부 지역으로 파송되었다는 사실은 그렇게 놀라운 것이 아니다. 결국 그 예언이 성취되었던 것이다. 바울은 새로운 여정을 위해 안디옥을 떠나면서 일찍이 여행 도중 중도에서 이탈하였던 마가를 대신하여 새로운 동반자로 실라를 택하였다. 실라는 로마 시민으로 베드로전서 오 장 십이 절에는 실바누스라는 라틴 이름으로 나타난다. 루스드라에서 디모데가 그들과 합류한다. 성령은 그들이 오늘날 터키라고 불리는 내부 지역을 거쳐 해안에 이르기까지 줄곧 인도하신다. 드로아에서 바울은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십육 장 구 절이라고 부르짖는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보게 된다. 그 연안 지역 섬들은 율법의 가르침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이사야 사십이 장 사 절. 빌립보에서의 바울. 그들이 가장 먼저 들어갔던 도시는 빌립보였다. 루스드라의 비시디아의 안디옥처럼 빌립보도 로마의 식민지로 제국의 퇴역 군인들이 살고 있던 곳이었다. 전도자들은 회당 사역을 기초로 하여 복음을 전파하고자 했다. 또다시 설교를 듣고 마음을 연 것은 여자, 즉 루디아였으며 그녀는 그 선교사를 집으로 맞아들였다. 누가 역시 그 집에서 묵게 되었다. 그런즉 누가가 빌립보에서 있었던 사건을 기록할 때 목격자로서 말하고 있는 것이다. 대접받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바울이 빌립보 사람들에게는 대접을 받았다. 그리하여 빌립보의 교회가 시작되었다. 그러나 이번에도 사단이 등장하였다. 여러분은 아마 뱀의 일종인 피톤, 비단뱀에 관하여 들어보았을 것이다. 그 이름은 피톤이라고 불리는 한 용이 아폴로에게 물려 죽었다는 헬라 신화에서 유래되었다.
델피에는 아폴로 신전이 있었는데 거기서 피디아라고 하는 여사제, 즉 점장이가 아폴로로부터 신탁을 받아 점을 치고 있었다. 빌립보의 요정은 고대 아폴로 신 또는 무당의 신이 들린 소녀였다. 그녀의 능력의 근원이 무엇이든 간에 그녀는 미래를 예언할 수 있었다. 그 신들린 요정이 바울과 그 일행을 따라오면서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십육 장 십칠 절이라고 소리쳤다. 누가는 여기서 하나님의 구원의 그 길을 여러 가지 구원의 방법 중에 하나로 전락시키려는 사단의 공작을 지적하고 있다. 바울은 이러한 사단의 소란을 원치 않았으므로 그 요정에게서 악한 귀신을 쫓아냈다. 그 결과 그 요정의 주인은 이제 돈벌이를 잃게 되었다. 이 일로 인하여 바울과 실라는 결국 매를 몹시 맞은 후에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 밤중에 그들은 하나님을 찬미하고 있었다. 아마도 시편 십팔 편 또는 구십 편이었을 것이다. 그때의 지진이 일어났고 그 일로 인하여 간수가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다. 다음날 아침 로마의 정부 관리들은 로마 시민인 바울과 실라를 잘못 대접했던 것을 사과하고 친히 성밖까지 호송해 주었다. 이 사건에서 바울이 자기의 권리를 주장했던 것은 빌립보의 교회를 위해서였다. 빌립보의 원성이 로마 관리들의 배웅을 받으며 떠나는 바울과 실라를 주목하며 이상스럽게 여겼던 것이다. 그 후 한동안 빌립보 교회는 로마 당국자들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만일 바울이 이 경우에 있어서 산상보훈을 문자 그대로 따랐더라면 산상보훈의 정신과는 반대로 행동하게 되었을 텐데 바울은 실제로 그렇지 않았다. 이 사건은 바울의 놀라운 유머 감각을 보여주며 교회를 보호하려는 열의를 말해준다. 데살로니가와 아덴. 다음 차례는 데살로니가였다. 나중에 바울은 그곳에 세운 교회에게 두 통의 편지를 보냈다. 이 데살로니가서를 올바로 이해하려면 바울이 처음 그곳에 도착했을 때 유대인들이 매우 적대적이었으며 참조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육 절 이하, 이 장 십사 절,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십사 절 이하, 이 장 일 절 이하, 다른 도시에 있을 때에도 큰 소란을 피웠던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이다. 바울은 아덴에서 헬라의 지식인들을 어떻게 전도할 것인지의 신뢰를 보여주고 있다. 그는 아레오바고에 출두하도록 소환을 받았다. 아레오바고는 아마도 판테온 신전 옆에 언덕이 아닌 시장터 아고라에서 모였던 회의를 가리킬 것이다. 그 회의에서 바울의 아덴에서의 전도 활동을 허락할 것인지의 여부가 결정되게 되어 있었다. 바울이 그곳에서 했던 말로 인하여 그는 일부 시민들로부터 많은 이상한 견해들과 태도들이 그에게서 비롯됐다는 오해를 받게 되었다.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복음을 단순화시키고 이방 철학자들로부터 빌어온 어떤 사상을 유용함으로써 뛰어난 자신의 청중들과 타협했다고 주장한다. 물론 바울이 아덴에서 했던 설교는 안디옥 회당 십삼 장에서 했던 것과는 다르다는 점을 부인할 수 없다. 바울이 청중들의 기분을 상하게 할 만한 행동을 한 것도 아니었다. 그러나 바울의 설교를 주의 깊게 읽어보면 그것이 구약의 표현들로 가득 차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바울은 아덴의 현자들의 무지함을 비난하였다. 그들은 확실하지도 않은 소위 알지 못하는 신 십칠 장 이십삼 절을 섬기고 있었다. 여기에서 바울은 하나님을 알 수 없는 존재라고 믿는 에피큐리안, 에비구레오와 성전의 온갖 어리석은 일 및 우상들을 막고자 하는 어떤 일도 하지 않았던 스토아, 스토이고 사람들의 헬라적 허무주의를 언급하고 있다. 바울은 그들에게 자기를 친히 계시하신 하나님을 선포하였다. 또 그들에게 회개할 것을 호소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으라고 말했다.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십칠 장 삼십일 절. 명성을 얻었던 이 이교도들에게 바울은 성경의 참된 복음을 놀라운 방법으로 설명해 주고 있다. 바울이 아덴에서 말했던 사실에 대한 자료를 누가에게 제공해 준 이는 아마도 디오누시오일 것이다. 십칠 장 삼십사 절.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사도행전을 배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위대하신 경륜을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계속해서 달려가는 저희들의 믿음의 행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